잠깐만.
놔.
기다려봐.
놓으라고!
너 바보야? 좋으면 좋다, 싫으면 싫다, 왜 말을 못하냐고!
내가 어떻게 말해? 내가 말하면 다 과대과장 광고인데.
그럼 이렇게 말하면 되지. 매년 증가하는 환경오염, 그로 인해 감소되는 면역기능, 면역기능을 증진시켜주는 바로 이거, 헤모힘.
갑자기?
동종업계 건강기능식품 5년간 1위.
우와.
우리 이모가 이걸 먹고.
안 돼. 여기서 더하면 과대과장 광고야. 지친 면역세포를 깨우는 힘. 애터미.
애터미 헤모힘. 근데 진짜 우리 이모가.
그만해라, 응?
<laughs>